안녕 구름이 여러분. 여러분 오늘은 여름 뮤트분들이 하시기 좋은 이런 뽀용뽀용한 메이크업을 한번 해봤는데요. 요즘에 바라클라바 많이 착용하시잖아요. 그래서 그 메이크업에 어울리는 약간 토끼 같은 그런 메이크업을 해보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오늘 준비한 영상이니까요. 특히 여름 뮤트분들 스킵하지 마시고 끝까지 봐주셨으면 좋겠고 오늘 다양한 신상부터 그리고 여름 뮤트 추천템까지 들고 왔으니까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세요. 역시나 오늘도 컬러 correcting 먼저 시작을 해줄 겁니다. 제 단골 손님이죠, 여러분. 오늘은 특히나 진짜 뽀용한 그런 여뮤 메이크업을 할 거여가지고 더더욱이나 해줘야 돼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 이렇게 브러쉬로 발라줄 때는 너무 많은 양을 바르지 말고 세워가지고 쓸듯이 발라주는 게 좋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만약에 나는 세워서 이렇게 쓸듯이 바르는 게 무슨 느낌인지 모르겠다 하시면 스파츌라로 이렇게 빗을 때도 눕혀서 이렇게 누르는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사선으로 한 45도로 세워서 이렇게 쓸어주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VDL에서 이렇게 쿠션 퍼프 보내주셨거든요. 약간 그 바닐라코 퍼프? 그런 느낌이 나요. 걔로 가볍게 드래그 해줄게요. 오, 되게 뽕실뽕실하다. 밀착도 잘 돼. 헉, 너무 좋은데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 대박이야. 여러분 쿠션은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클리오 제품 사용해볼 건데 제가 클리오 쿠션을 진짜 좋아해요. 클리오 킬커버 쿠션이었나? 그게 패키지만 다르게 나오고 항상 나오는 그 쿠션이 있어. 걔를 진짜 많이 썼거든요? 오! 패키지 너무 예쁘다. 헉! 지금까지 수백 개의 쿠션을 뜯어봤지만 이 거울 뜯을 때는 진짜 느낌이 너무 좋아. 오, 핑크빛 돈다. 제가 손 피부가 얼굴 피부보다는 조금 더 어두운 편이에요. 그래서 얼굴이랑 비교했을 때는 괜찮을 것 같아요. 어, 뭔가 차가워. 그리고 향기도 뭔가 좋은 것 같아요. 우와, 오, 좋은데? 제가 최근에 썼던 것 중에 그 WAKEMAKE 이거를 제일 좋아했었어요. 워터 글로우 코팅 쿠션? 얘는 진짜 이름처럼 글로우하게 물 먹은 것처럼 표현이 되거든요? 얘는 완전 물 먹은 느낌까지는 아닌데 굉장히 매끈매끈하게 표현이 됩니다. 오, 시원해. 뭐야, 올릴 때마다 시원한데? 와, 광채 보이시죠? 와, 대박이다. 역시 명불허전 클리오 쿠션. 여러분 이거 진짜 강추.
이거 사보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완전 강추인데?
제가 약간이 아니라 극건성이에요. 극건성이고 트러블은 없는 편이고 살짝살짝 홍조 같은 게 있는 피부거든요. 근데 이렇게 붉게 올라오는 뭔지 알죠? 그런 피부인데 커버력도 괜찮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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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뜨지가 않네. 보이시나?
진짜 광고 환영입니다, 이거.
와, 이 광고 들어오면은 성덕인 거야.
그리고 컬러 프라이머 사용할 건데요. 이건 WAKEMAKE 제품이고 윈터 퍼플 컬러입니다. 아, 이게 기획 세트로 들어있는 제품이어가지고 판매를 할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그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누즈라는 브랜드가 있어요. 누즈의 크림 블러셔 중에 이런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친구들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차가운 느낌을 내줄게요. 와, 근데 이 클리오 쿠션이랑 또 이거랑 완전 찰떡궁합인데? 너무 잘 맞는다. 이게 간혹 가다가 크림 블러셔 같은 경우는 막 붕 뜰 때가 있어요, 솔직히. 근데 이 쿠션이랑 이 크림 프라이머의 조합은 와, 최고인데요? 여러분 벌써 1월도 절반이 지나갔어요. 시간 너무 빠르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카운트다운을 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절반이나 지나갔다. 어때요? 확실히 그 23년이랑 24년이랑 다른가요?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와.
아, 나 진짜 이번 23년 너무 빡세다. 진짜 뭐든 다 잘 안 된다.
했던 분들이 뭐 24년 되자마자 어? 나 왜 이렇게 잘 풀리지? 약간 이런 거라던가 그런 게 있는 사람이 있더라고. 그래서 좀 궁금해. 그리고 블러셔는 저의 사랑 코랄에이즈 블러셔 사용할 겁니다. <gasps> 컬러 너무 예쁘죠, 여러분? 완전 여리한 라벤더 컬러인데 이게 막 흰기를 많이 머금고 있는 그런 우유 같은 느낌보다는 라벤더 꽃이 막 펴있는 숲에 안개가 자욱하게 껴있는 느낌의 컬러예요. 아까 올려놨던 그 부위 있죠? 그 부분을 그라데이션 하듯이 조금 올려줄게요. 아까 그 WAKEMAKE 제품이 더 채도감이 있고 얘는 더 라이트예요. 그리고 쉐딩 해줄 건데요. 쉐딩도 코랄에이즈 제품 사용할 거예요. 여기 안에 쉐딩이 어딨냐라고 하실 텐데 이 두 번째 컬러 있죠? 이게 쉐딩으로 사용을 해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조금 통통하면서 야들야들한 브러쉬가 있어요. 모양을 잡아주면서 터치를 해주는 거예요. 처음에는 이렇게 좀 진하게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조금 이따가 잘 펴줘야 돼요. 이렇게 두 곳에다가 엣지를 잡고 그리고 이런 투쿨포스쿨 팔레트 안에 들어있는 이런 밝은 컬러를 살짝 더 묻힌 다음에 블렌딩을 시켜주면 훨씬 더 자연스럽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선으로 되어 있는 브러쉬로 살살살살 묻힌 다음에 그리고 투쿨포스쿨 좀 밝은 컬러 섞어주세요. 이 코랄에이즈에 들어있는 이 컬러가 좋은 게 뭐라고 해야 되지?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이 컬러랑 비슷하지 않아요. 이 컬러랑도 안 비슷하고. 그러니까 이게 조금 더 그 나무 껍질에 퍼플빛이 들어가 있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가지고 오늘 같은 좀 뮤트한 메이크업이라던가 안개 낀 것 같은 그런 메이크업 할 때는 최고입니다. 그리고 똑같이 아까 사용했던 이 컬러 사용해가지고 애교살을 만들어줄 건데 오늘 애교살은 되게 두툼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그래서 웃었을 때 두툼하고 아주 길게. 그리고 오늘은 팔레트를 두 가지를 쓸 거거든요. 이 입큰 제품? 이거 진짜 여름 뮤트 분들이 너무너무 좋아하실 구성으로 되어 있어요. 보이시죠? 너무 예쁘죠, 진짜? 여기 중에서 이 컬러 살짝 쉬머한 펄이 들어가 있거든요. 약간의 사이버틱한 그런 핑크빛도 돌고 너무 예뻐요. 이걸로 애교살 위에 올려줍니다.
이때 포인트는 살짝 아까 만들어놨던 음영을 좀 덮을 정도로 두껍게 올려줄게요. 그리고 이거를 하이라이터로도 사용을 할 거거든요. 너무 예뻐. 진짜 입큰해서 이거 하이라이터로 만들어야 돼. 오, 어떻게 이런 컬러를 뽑았지? 아니 이런 컬러를 뽑고도 왜?
하이라이터로 안 만들어주시는 거죠?
그리고 턱 끝에도 살짝. 그리고 입큰에 이 세 번째 컬러 사용을 해서 눈두덩이 전체 위에 올려줄게요. 제 지금 무릎에서 콩이가 자고 있어요. 코 골고 있어. 그래서 마이크 안에 콩이 코 고는 소리가 조금 들릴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똑같은 컬러로 여기 삼각존 부분. 삼각존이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삼각존 밑에까지 연장시켜놓은 이 애교살 있죠? 여기까지 이렇게. 그리고 아이라이너는 부드러운 컬러를 사용을 하고 싶어가지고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무드펜 라이너 클래식 브라운 사용할 겁니다. 브라운은 웜 톤들이 쓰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건 너무 이 브라운도 핑크랑 적절히 섞어서 쓰면 정말 고급스럽거든요.
진부한 생각이에요.
그리고 제가 가지고 온 브라운이 뭐랄까 노란기가 많이 없는 그런 브라운이에요. 그래서 이질감 없이 사용을 하기가 좋습니다. 오늘 살짝 이렇게 올려서 그려줄 거거든요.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좀 길고 날렵하게 그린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컬러 한번 사용을 해볼 건데요. 약간 날렵한 이런 브러쉬에 묻혀가지고 길어진 눈에 맞춰서 언더를 연장을 시켜줄 겁니다. 끝에서부터 언더 속눈썹까지 이어진다는 느낌으로. 그리고 마지막 컬러 묻혀가지고 아이라이너 경계선도 살짝 풀어줄게요. 눈 앞머리도 살짝만. 그리고 이거는 컬러그램 제품인데 제가 진짜 애교살 그리는 것 중에서는 제일 좋아하는 제품이거든요. 울먹 컬러라고 그 뒷부분은 진짜 울먹거리는 그런 컬러가 있어요. 이게 약간 펄이 들어가 있어서 영롱한 느낌도 있고 반대편 부분은 정말 애교살을 그리기 딱 좋은 이런 컬러가 있습니다. 저는 이걸로 오버립한 다음에 입술 라인 정리할 때도 쓰고 정말 다양하게 쓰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여기 끝부분에 살짝 밝혀주고요. 이 컬러로 여기 삼각존 한 번 더 잡아줄게요. 그다음에 여기 앞에 눈 앞머리까지. 그리고 이제 뷰러를 해줄 건데요. 이거 뮤드에서 이번에 아이래쉬 뷰러가 나왔더라고요. 오, 고급져! 컬러 너무 고급지죠, 여러분? 대박인데? 보통 뷰러랑 조금 다른 느낌이에요. 이게 완전 싹 접히는 느낌이 아니라 중간에서 멈추는 느낌? 아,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오, 컬링 진짜 대박이다. 보이시죠? 그리고 뮤드 마스카라 또 사용을 해볼 건데요. 일단 뮤트 브라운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따뜻한 소나무 껍질 느낌? 뮤드가 진짜 마스카라로 핫하잖아요. 뮤드는 진짜 마스카라가 스키니해가지고 좋아요. 뭔가 그리고 내 원래 속눈썹도 되게 길어 보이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 여러분 그리고 클리어 브라운 사용을 해볼 건데요. 어, 너무 예쁘다. 이런 느낌 뭔지 알죠?
이거를 집게에다가 이렇게 묻혀가지고 오늘 속눈썹 안 붙이고 제 속눈썹으로 한번 연출을 해볼게요. 이 컬러 너무 예쁜데요, 진짜? 진짜 여리하다. 그냥 브라운이랑은 또 다른 느낌인 것 같아요. 그리고 언더 속눈썹도 제가 뮤드 대표님 인스타를 팔로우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 대표님 속눈썹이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속눈썹에 진심이신 것 같았어. 그리고 아까 사용했던 아이라이너로 앞에 조금 틔워볼게요. 약간 고양이 느낌? 딱 이 정도? 제가 너무 많이 틔우면은 트임한 것처럼 되게 진해지거든요? 뾰족한 느낌만 주는 거예요, 이렇게. 점막도 이게 그리고 마지막에 이 집게를 불로 살짝 데운 다음에 이렇게 모아져 있는 거를 한 번 더 눌러주면은 더 이렇게 바싹 달라붙어 있거든요? 유지력이 더 좋아져. 그리고 이제 눈썹 그리기 전에 오늘 제가 너무너무 기대되는 립 메이크업을 한번 해볼 겁니다. 먼저 립 펜슬은 클리오 제품 사용할 겁니다. 컬러가 로지 핑크 컬러거든요. 약간 이런 느낌? 근데 조금 붉어요. 그래가지고 이 위에다가 한 번 더 덮어줄 거예요. 약간 선을 뭉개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저번에 소개해드렸었던 틴트 사용할 건데 이거는 그냥 팁으로 사용하는 것보다 이렇게 브러쉬에 묻혀가지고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거든요. 그리고 진짜 적은 양을 발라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해야 요플레 현상도 좀 덜하고 고르게 바를 수가 있어요. 제가 지금 4호 바르고 있거든요. 이게 진짜 은은해요, 컬러가. 이게 착색이 너무 좋고 지속력 조금 별로인 예쁜 틴트 바르기 전에 완전 최고입니다. 그리고 한 번 더 이 위에를 쿠션으로 한번 덮어줄게요. 그리고 제가 쇼츠로도 소개를 해드렸었던 이 롬앤 글래스팅 컬러 글로스 여기 중에서 저 이거 진짜 여름뮤트 구름이분들한테 너무 추천해드리고 싶었거든요. 05번이고 딥모브라는 컬러예요. 진짜 너무 여리하죠? 너무 예쁘지 않아요? 입술 전체에다가 이렇게 올려줄게요. <gasps> 대박이죠? 이 광이 진짜 남달라. 두툼해. 통통하다고 해야 되나? 어떻게 이런 컬러를 뽑았을까? 대박이야.
진짜 너무 예쁘죠, 여러분?
이게 근데 사실 막 지속력이 높은 편 아니에요. 이렇게 싹 지워지거든요? 여기 발랐었는데 아까 싹 지워지죠? 그래가지고 아까 같이 이렇게 지속력이 높은 이런 틴트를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살짝 욕심나는데 여기 안쪽에다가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이 3CE 이거는 샤인 리플렉터거든요? 컬러가 라일락 글레이즈? 이거 한번 안쪽에 살짝만 발라볼게요. 이것도 제가 오늘 처음 써요. 이런 컬러? 우와 이것도 예쁘다. 와! 야 이것도 여름뮤트 쓰기 너무 좋다. 그쵸? 그리고 쿨톤 메이크업 할 때 빼놓지 않고 쓰고 있는 이 입큰 팔레트 얘로 조금 누리끼리한 부분 그리고 이런 팔자주름 이런 데 올려줄게요. 빵꾸 뚫린 거 보이시죠? 제가 이거를 진짜 몇 명한테 영업을 했는지 모르겠어요. 거의 출시하자마자부터 쓰고 있거든요? 근데 진짜 다 막 인생템 됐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뿌듯해. 그리고 눈썹을 그려줄 거여서 눈썹 위에도 살짝 뽀송하게 만들어줄게요. 오, 오늘 립 너무 예쁘다.
오늘 눈썹은 삐아 제품 사용을 해볼게요. 컬러가 소프트 그레이 S? 진짜 소프트하다, 그쵸? 근데 사실 이렇게 연한 컬러를 쓰더라도 내 눈썹 컬러 자체가 너무 진하면은 안 받거든요? 그 느낌이 안 나요. 그래서 내 눈썹이 너무 진하다 하면은 탈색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아이브로우 카라로 컬러를 조금 바꿔주시는 게 좋아요. 아, 근데 탈색은 또 막 실명의 위험이 있대요. 탈색하니까 생각나는 건데 제가 옛날에 어렸을 때는 염색하는 거 진짜 좋아했거든요. 그래가지고 맨날 막 빨간색, 애쉬색, 핑크색 이렇게 염색을 했었는데 동네 미용실에 가서 눈썹을 좀 염색을 해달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안 해주시더라고요. 괜히 실명될 수도 있어서 미용실에서 안 해준다고 했었어요. 여러분 그리고 애교살이랑 이 눈두덩이 중간이 조금 아쉬운 것 같아서 코랄에이즈에 보시면은 이 첫 번째 컬러가 있거든요. 이 컬러? 애교살 위에다가 올려줄게요. 봐봐, 확실히 흰기가 딱 올라오죠? 여러분 근데 이거는 좀 얇은 브러쉬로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정교하게 작업을 할 수가 있지 얇은 걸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콕콕콕 올려주시는 게 더 낫습니다. 짠! 여러분 이렇게 제가 바라클라바까지 착용을 하고 왔는데요. 진짜 따뜻해 보이지 않나요? 요즘에 추우면은 이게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머리랑 목 부분 그리고 귀까지 이렇게 보온을 해주니까 진짜 최고야. <laughs> 그래서 요즘에 이 바라클라바 착용하시는 분들 많아가지고 바라클라바에 어울리는 이런 깨끗하면서 귀여운 토끼 같은 메이크업을 한번 해봤는데요. 구름이 분들도 예뻐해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다들 안녕!